집안시에서 가장 넓은 묘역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태왕릉과 광개토 대왕비다. 두 유적의 주변은 깨끗하게 정비되어 있고 비석은 훼손을 막기 위해 전각을 세워놓았다. 원래 능과 비 주변엔 집들이 복잡하게 들어서 있었다. 그 집들을 모두 허물고 깨끗하게 조성한 것이다. 태왕릉 주변에 살던 사람들은 인근 지역으로 집단 이주시킨 뒤 마을 이름을 태왕신촌이라 했다. 새롭게 마을을 하나 만들 정도로 중국은 고구려 유적 발굴과 정비에 적극적이다. 잔디까지 꾸며 관광객들에게 공개해 놓았지만 취재진의 접근은 엄격하게 막고 있다. 광개토 대왕비는 보존을 위해 유리를 씌워놓았다. 우리의 역사 유적인데도 이렇게 먼 발치에서밖에 볼 수 없다는 것이 안타깝다. 태왕릉은 멀리서도 그 규모를 실감할 수 있다. 한 변의 길이가 무려 육십육 미터, 높이가 십사 점 팔 미터, 육 층 건물 높이다. 지금은 많이 무너졌지만 원래는 계단식 적석묘의 형태다. 무덤 중앙에 낸 문은 묘실로 들어가는 문이다. 왕과 왕비가 나란히 안치됐던 것으로 보인다. 태왕릉 발굴 작업에선 귀중한 유물들이 대거 출토됐다. 왕이 썼을 것으로 보이는 관모와 허리띠 모두 금으로 화려하게 만들었다. 태왕릉 외에도 집안엔 독자적인 구역을 차지한 대형 무덤이 여럿 있다. 서대묘는 한 변의 길이가 오십오 미터, 높이가 구 미터다. 오랜 세월 탓에 돌이 무너져 내려 원래 모습은 잃었지만 서대묘도 반듯한 피라미드 형태였다.
아니, 이게 지나간 놈들이.
현재 남아있는 적성묘 중 가장 큰 천추묘. 한 변이 무려 팔십 미터, 태왕릉보다 이십 미터나 더 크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독자적인 구역에 거대한 무덤을 조성하기 시작한 걸까? 서대묘와 천추묘에서는 구름 문양 와당이 출토됐다. 그런데 이 와당의 구름무늬 사이에 연대를 추정할 수 있는 문자가 새겨져 있다. 태녕 사 년은 언제일까?
태녕 사 년은 이제 서기 삼백이십오 년에, 이십오 년에 해당됩니다. 역시 태녕이라는 그 연호는 그 중국 동진의 연호이고, 그래서 어, 이 수막새는 사 세기 초에 제작됨을 알 수 있죠.
사 세기 초 고구려엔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거대한 규모의 왕릉들이 등장하게 되는 것일까? 사 세기가 되면 고구려는 무서운 기세로 중국 세력을 압박한다. 삼백십일 년 압록강 하구의 서안평을 점령한다. 그리고 불과 이 년 뒤 낙랑군을 몰아내고 뒤이어 대방군도 축출한다. 사 세기 초 한반도와 요동 지역에서 중국 세력을 완전히 몰아내는 것이다.
그 이전에는 왕들이 각 부의 대표자이면서 고구려를 대표하는, 그래서 일반 귀족하고 이 동일한 회의체 구성원이면서 고구려를 대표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즉 귀족 세력의 일부이면서 고구려를 대표하는 그런 존재였던 것이죠. 그러다가 사 세기 이후에 중앙집권 체제를 정비하면서 귀족 세력들로부터 완전히 초월한 그런 초월적인 군주로 부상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왕중의 왕이라는 의미로서 태왕이라는 칭호를 사용하게 됩니다.